미래 화석연료 사용 전망 및 씨오투 포집. 에너지 위기 이후 경제적 지정학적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태양광, 전기차 중심 청정에너지로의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청정에너지 보급 확대로 세계 화석연료 수요는 이천삼십 년 이전에 정점에 이르고 이후 감소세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세계 에너지 공급에서 석탄, 석유, 가스가 차지하는 비중은 지난 수십 년간 팔십 퍼센트 선을 유지하여 왔으나 청정에너지 전환에 따라 하향 곡선을 그리기 시작하였으며 이천삼십 년까지 칠십삼 퍼센트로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화석연료 수요가 일시적으로 높아지기는 했으나 화석연료 설비 증설 규모가 이전 최고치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낮은 수준을 보이면서 둔화됨에 따른 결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석연료의 사용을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세계에너지기구의 이천오십 년까지의 일 차 에너지 수요 전망에 따르면 석탄 사용은 이천이십 년 중반 이후 급격하게 감소하나 석유나 천연가스 수요는 일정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즉, 일정량의 씨오투 배출은 배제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온실가스 배출 저감을 위해 수소 연료로의 전환, 재생에너지 및 바이오 에너지 사용 확대, 에너지 효율 개선 등 다양한 기술적 전환이 예상되고 있으나 화석연료 사용을 전혀 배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궁극적인 탄소 중립을 위해서는 씨씨유에스 기술 적용이 불가피한 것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에 대한 씨씨유에스 기술 기여도에 대해 미국과 영국은 이천삼십이 년 구 퍼센트, 중국은 이천육십 년 팔 점 팔 퍼센트, 세계에너지기구는 이천오십 년 십 퍼센트, 우리나라는 이천오십 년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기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계에너지기구인 아이이에이에서 이천삼십 년 엔디씨 목표 달성 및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 실현을 위한 씨씨유에스 기술의 역할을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탄소 중립을 위해서는 무탄소 에너지원 사용 확대를 통한 씨오투 배출을 최소화해야 하나, 궁극적으로는 씨오투 포집을 통해 배출을 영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씨오투 포집 기술은 탄소중립 실현을 통한 지속가능한 생태계 구현에 필수적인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본 자료는 주식회사 GEOHTech에서 CCUS 기술 홍보를 목적으로 제작한 것입니다.